그렇습니다. 사단의 문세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예배 시간으로 저희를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알고 그래서 삶 속에서 이십사 시로 누리는 한 주 되어지게 해주세요. 전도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래서 영적 스승님들이 사셨던 삶이 나의 언약이 되고 여정이 되어지는 한 주 되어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전도자가 가진 언약이 무엇인지를 알고 가장 최고의 축복이 무엇인지를 알고 누리는 한 주로 인도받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예, 오늘부터 이제 새롭게 학원복음화 십일월 메시지가 이제 시작됐습니다. 학원복음화 일 과부터 지금 다루고 있고요. 십일월 메시지 일 과부터 다루고 있고요. 메시지 다 읽고 오셨죠?
네.
그리고 성경도 읽고 왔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네.
예. 저희가 시월 마지막 학원복음화, 이제 예수님의 가르침이 계속 이제 시월 학원복음화의 내용이었어요. 예수님의 가르침, 그리고 그 예수님의 메시지. 근데 그래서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장 이렇게 시월 학원복음화는 오 주 동안 해서 이십이 장까지 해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과 가르침이 마무리되는 거, 이렇게 흐름 기억하고 있으셔야 돼요. 십팔, 십구, 이십 계속 구원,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구원이 틀려. 진짜 구원이 뭐야? 진짜 구원 받았다는 게 뭐야? 예수님 계속 새롭게 알려주시고, 그래서 그 구원은 어떻게 누가 이루어? 그 구원자가 실제로 왔다. 그분이 바로 성전의 주인이다. 그리고 그분이 구원을 이루시는 방법, 마지막으로 이십이 장에서 처음으로 말씀하신 거. 십자가 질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십일월 학원복음화에서는 저희가 이제 비유로 이제 마지막 때를 계속 말씀을 해주세요. 말세와 시대, 그리고 고난주간과 부활. 이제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십일월 학원복음화에서는 이제 말씀을 주십니다. 근데 여러분들 녹취록 읽어보셔서 알겠지만 일 번이 굉장히 짧아요. 서론 부분이 길고 일 번은 굉장히 간단하게 목사님께서 메시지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류 목사님 메시지는 항상 특징이 있잖아요. 서론 부분에 류 목사님이 중요한 걸 다 던진 다음에 서론을 제일 길게 잡으시고, 그다음 본론에서는 항상 그 서론이 이해되고 서론이 체험됐으면은 따라와지는 것들, 혹은 알아서 되어지는 것들, 혹은 서론에 대한 증거, 그거를 이제 본론에다가 항상 이렇게 나열을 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서론에서 제일 먼저 딱 이제 주제를 잡고 들어가는 게 이제 말세 지말, 그러니까 말세라고 하는 거에 대한 그 의미와 해석 정확하게 우리가 이제 알고 있어야 되죠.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 이제 이번 주간에 저희가 다뤄야 되는 성경인데, 이십사 장에 중요한 이제 예언이 나오잖아요. 성전에 대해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고, 또 세상 끝에 일어날 징조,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할 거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들, 듣겠으나. 지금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있어요, 없어요? 진짜 최근에 가장 난리가 뭐야? 우크라이나도 난리고, 세계적으로는 우크라이나가 난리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난리고, 북한이 진짜 난리고, 미사일을 날리고, 미사일을 날리는 게 난리고, 그리고 이태원 압사. 말이 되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 것들이. 난리에 난리. 잘, 진짜 우리가 되게 중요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는 복음 운동의 흐름의 중, 흐름이 어느 기준으로 흘러가고 있냐, 그러니까 세계의 역사가 어느 기준으로 흘러가고 있냐라는 거를 되게 이렇게 우리가 세계관을 딱 이렇게 정리해주는 중요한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확실하게 정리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는 말씀을 잘 들어봐요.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끝이 아니래요, 그게. 오케이? 사람들이 착각을 한다고. 전쟁이 일어나서 다 망하고 그러면 끝이야. 그렇게 착각을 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근데 그것도 끝이 아니라는 거야. 끝이 우리의 결정에, 우리의 손에 달려있지 않다라고 하는 걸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오케이? 그러니까 영어로는 stands firm.
Stands firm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견딘다라는 뜻도 되고 끝까지 서 있는 자. 그러니까 끝까지 복음 붙잡는 자, 이걸 얘기하는 거겠죠. 우리는 망하면 끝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우리는 뭐가 다 실패하고 뭐가 다 무너지고 뭐가 다 없어지고 그러면 끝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어, 그때가 오히려 시작인 거죠, 사실은. 그리고 이제 역, 복음 운동의 가장 중요한 전환점과 이제 시간표가 되어지는 길이에요. 그래서 끝을 우리가 멋대로 정하면 안 돼. 오케이? 잘 되고 안 되고 망하고 안 망하고 이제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어야 하되 그게 아직 끝이 아니야. 하나님이 정해두신 끝이 따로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십사 절에 딱 나오잖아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니까 끝은 하나님의 손에 있어. 그 끝을 이뤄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야. 그 끝을 정한 분도 하나님이야. 근데 그 끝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는 거야. 하나님이 정해놓은 끝. 오케이? 이걸로 모든 역사와 이걸로 모든 흐름과 모든 시간표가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로 지금도 가고 있는 거예요. 이 전쟁이 <laughs> 일어나는 사건들이 상관이 없는 일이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이끌어가고 계시는 시간표 속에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이 복음이 이스라엘에게 먼저 주어져서 한 바퀴를 돈다라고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지금 지구 반대편에 우리가 유럽을 거쳐서 아메리, 미국을 거쳐서 아시아까지 지금 복음이 다시 전달됐잖아요. 근데 또 이제 유럽과 미국에는 복음이 없어져가는 상황이고, 그리고 아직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저 나라들, 이제 아메리카들, 그 북, 남미, 남미와 또 아프리카, 그리고 다시 유럽까지. 그래서 다시 유대인까지. 그걸 우리가 땅끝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유 목사님께서도 어, 이 복음운동의 땅끝이 유대인이라고 보고 있다라고 지난번에 확실하게 말씀을 하셨었고, 그래서 그 땅끝이라고 하는 것을 놓고 한번 생각해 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복음운동, 세계복음화의 땅끝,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재림을 하시는 게 확실하잖아요. 그리고 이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다 증거된 후에야 예수님께서 다시 온다고 하셨잖아요. 그때야 끝이 온다고. 그러면 마지막 때의 모습은 어떠할지 한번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날의 모습 어떻겠어요? 모든 영역이, 모든 분야가 전부 다 교회의 축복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모양으로 세워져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알유티씨 같은 축복이 전 세계에 세워져 있겠지. 전 국가가. 근데 그랬던 국가들이 없었어요. 이스라엘의 다윗 왕 시절 때 모든 백성의 직업, 경제, 기능, 스케줄, 가정, 교육, 이게 다 성전 건축 하나로 싹 모아졌단 말이에요. 성전 건축은 뭘 의미하는데? 하나님 나라의 완성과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나라, 국가 전체가 그렇게 세워졌단 말이에요. 그 반대의 경우도 있잖아요, 지금. 무슬림이라고 하는 나라들, 무슬림권들은 무슬림권의 자기들의 종교의 법이 국법을 초월하거든요. 그게 자기네 나라의 헌법이에요. 그래서 알라신을 섬기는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그 종교 행위를 하는 게 국가의 법으로 지정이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라 전체가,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말을 하자면은 교회야. 그 건물이 사원이 아니라 나라 전체가 사원이에요. 한 국가가 사원이야. 그러면 알유티씨의 도시화, 알유티씨의 국가화, 알유티씨의 세계화, 전 지구촌 교회화. 그게 그냥 우리가 이상적으로 그냥 우리가 목표를 두고 그냥 이렇게 외치는 캐치프레이즈일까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란 말이죠. 왜냐하면 처음부터 창조를 하셨을 때 땅의 목적 자체가 그랬어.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듯이 그 하나님 나라의 모형을 본따서 만들어 놓은 게 이 지구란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그 창조물의 지구는 버리고 인간만 구원하면 되고, 그렇게 했어요? 인간을 구원한다라고 하는 그 축복 속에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그 부여받은 모든 하나님처럼 살아가는 그 축복까지의 회복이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인간이 하나님처럼 살아가는데 축복 속에 당연히 차지해야 될 땅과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 인간의 몫이, 그 땅이, 영역이 반드시 필요하죠. 하나님 나라는 영적으로도 영계에서도 이루는 거지만 실제로 이 땅에서 문화와 삶과 그리고 우리의 직업과 모든 걸 가지고 이뤄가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져 있는 그 마지막 모습, 그때에 예수님 오시겠죠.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그렇게 으쌰으쌰해서 열심히 해내자 이런 의미라기보다 그 방향을 두고 전 지구가 교회화 되어져 있는 그 축복을 두고 하나님 나라가 전 세계에 성취되어져 있는 그 모습을 두고 그 축복을 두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오늘도 그 일을 이루어 나가시는 게 세 가지 오늘이잖아요. 내가 오늘을 붙잡았다, 이게 잘 붙잡았다, 안 붙잡았다 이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일을 두고 오늘도 말씀을 이루어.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는 속에서 오늘도 내 기도에 응답하고 계셔. 그 일을 놓고 오늘도 하나님이 전도를 이끌어 나가고 계셔. 이루고 계셔. 그걸 우리가 삼오늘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먼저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싶었어요. 그러고 나서 그 말세에 대한 이해, 그리고 이제 서론, 사탄의 본질, 대적, 그리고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은 사탄의 자녀인 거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대충하는 교회는 사탄의 심부름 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해서 분명하게 바르게 아는 게 말세를 정확하게 아는 유일한 길이라는 겁니다. 영원전 그리스도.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그리스도를 준비하신 겁니다. 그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여러분들의 운명과 과거의 문제가 바뀌지 않죠. 그래서 그 그리스도께서 영원부터 계신 분이 그 성육신 하셔서 오심으로 여러분들 안에 성령으로 내주하셨고, 그리고 그 오셔서 부활하심으로써 마귀의 모든 권세를 깨뜨림과 동시에 왕으로서의 권세를 이루셨고, 그리고 그분이 다시 오실 재림주이시며 그 마지막 날에는 전부 다 살리시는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 렘넌트들은 정말 그리스도를 알고 말세를 알아. 이 두 가지를 정말 안다면은 여러분들의 공부가 무엇을 위함인지 진짜 바르게 깨닫게 돼요. 오케이? 그러면은 학업은, 사람은, 세상은 넘어서게 됩니다. 여러분들 학업이 잘하냐 못하냐에 머무르지 않고 진짜 마지막 때를 알게 돼? 진짜 그리스도를 알아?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학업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크로스비가 제일 뛰어난 재능을 갖고 있었던 건 아니겠죠. 크로스비보다 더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들은 많잖아. 그쵸? 근데 크로스비의 재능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에 쓰임 받은 재능이었잖아요. 그렇게 링컨도 뛰어난 정치인이 아니었어요. 실패의 아이콘이잖아. 그, 그처럼 제일 잘했기 때문에, 제일 좋은 기능이기 때문에 쓰임 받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업에 매일 필요가 없어요. 집어 던지진 않아야 되겠지만 학업에 집착하고 학업에, 학업이 모든 걸 결정하는 건 아니에요. 그 학업 속에서 하나님이 여러분들한테 가르쳐주고 싶은, 하나님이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몫이 따로 있다는 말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사람의 말은 넘어서면 됩니다. 사람을 넘어선다 그랬을 때 그 사람들이 하는 말, 그 사람들이 하는 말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나님은 무슨 일을 이루고 계시냐, 나를 누구라고 하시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세상 여러분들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세상을 어, 세상에서 오는 고통에 매일 필요도 없다는 것. 사실은 사람들이 굉장히 약하다는 것. 근데 이게 여러분들한테 아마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 사람 말이라는 거는 이 안에 살면서도 겪을 수 있는 거고, 학업이라는 거는 지금 하고 있으니까 당장에 어쨌든 피부로 와닿을 건데, 세상이 부럽지 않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사실 부러워 보이고, 그 세상이 커 보이지 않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사실 커 보이고, 세상을 아냐라고 물어봤을 때 사실 세상이 뭔지 잘 모르고, 그럴 만한 나이잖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리고 세상에서 살고 있지도 않으니, 세상에서, 물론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알유티씨 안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이 어떤지 잘 알기 어렵잖아. 근데 제가 짧게나마 저도 사실 여러분 나이 때부터, 여러분보다 더 어릴 때부터 알유티씨에서 자랐기 때문에 알유티씨 바깥 세상에 대해서 그렇게 막 잘 알진 않아요. 근데 알유티씨 바깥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보죠. 그리고 대학 생활을 일단 밖에서 했잖아요. 그게 그때 이제 세상을 보게 해주셨던 좋은 인턴십이 되었어요. 그리고 또 군대를 갔다 왔잖아요. 사람들은 진짜 약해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 자체가 현장에 없어요. 사람의 말을 넘어서야 된다. 학업에, 학업을 가지고 넘어서야 된다. 그러니까 살리는 방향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현장에는. 그래서 바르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옳은 말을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옳은 말조차도 못해. 우리는 그 수준은 넘었잖아. 옳은 말은 하되 옳은 말 갖다 싸우지 우리는. 근데 현장에는요, 내 자리 청소 하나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회사에도. 실제로 제가 군대 갔을 때 제가 제일 먼저 했던 게 우리 부서 청소였어요. 왜냐면은 쓰레기를, 쓰레기통이 여기서 그냥 몇 걸음 가면 있는데 그 쓰레기통에 못 넣어. 자기 서랍에다 쓰레기를 집어넣어. 이상하잖아. 제 간부가 그랬어요. 이렇게 할 수, 사람들은 굉장히 작은 일도 할 수 있는 힘이 없는데, 그리고 자기를 어떻게든 이제 편한 일만 하려고, 위기를 벗어나려고 이렇게만 살죠. 그래서 이렇게 세상은 사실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많아요. 거기에서 조금만 내가 그 어려움을 선택하고 위기를 선택하고 아무도 안 하는 거를 조금만 하면은, 근데 그게 되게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쓰레기 청소하고 갖다 버리고 그냥 뭐 닦고 쓸고 이 정도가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만 할 수 있으면은 정말 넘어서게 됩니다. 오케이? 그러고 나서 이제 자, 말세. 자, 말세에 어, 일어나는 중요한 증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말세에 일어나는 중요한 증거는 성전 멸, 그러니까 이 성전이 결국에 복음이 없, 점점 없어져가는 방향으로 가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세계복음화를 이루시고 있다고 한들 사탄이 더 세, 이런 의미가 아니라 망하고 망하는 그 길이 결국에 세계복음화가 되어지는 그 길이었잖아요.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것까지 다 망하고 무너질 거야, 없어질 건데 그래야 그루터기가 나오잖아. 뭔 말인지 이해가 돼요? 그 정도까지 시대의 재앙이 닥쳐오지 않고는 오직하는 사람이 안 나오잖아. 근데 그 오직하는 사람 한 사람이면은 다 살리고도 남잖아요. 진짜 바울 한 사람 일어나니까 로마 복음화 됐잖아. 시대에 요셉 한 사람 일어나니까 애굽 복음화 됐잖아. 사무엘 한 명 일어나니까, 다윗 한 명 일어나니까 전 세계가 다 복음화 됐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시대는 점점 복음이 없어지는, 점점 저주와 재앙이 더 찾아오는, 그게 사실 하나님 자녀들에게는 더 기회와 더 복음화를 이루는 길이 되는, 그러니까 그 재앙을, 저주를 허용하라 이런 말이 아니라 저주와 재앙은 올 수밖에 없는 결과인데, 그러니까 당연히 복음 전해야 되고 살려야 되고, 근데 그게 그 저주와 재앙 때문에 망하고 같이 죽는 게 아니라 그게 오히려 복음화의 길이 되는 거죠. 근데 그 속에서 큰 환난과 가증한 것들이 일어나요. 가장 복음과 반대되는 복음인 척하는 것들이 일어난다고요. 지금 교회와, 교회가 모슬렘이 차지하고 사원화가 되어져 가고 있는 것처럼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죠. 이게 복음이다, 이게 진리다 하면서 그거 가지고 오히려 이제 악용을 하는 그런 일들이 복음을 희미하게 만드는, 이제 복음을 가지고 혼란스럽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다 분명히 일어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그냥 잘 살자고 이 일을 하는 게 아니야. 우리 신앙의 핵심은 부활과 재림이죠. 예수님이 그냥 가신 게 아니에요. 분명히 하나님이 시간표를 주고 이 재림을 하신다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하셨어요. 오케이? 그래서 낙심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가 잘 안 돼? 뭐가 저주야? 재앙이야? 물론 같이 애통하는 마음으로 전도자의 심정으로 받아들일 일이지만 시간표는 말세를 향해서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지는 그 길로 계속 가고 있는 과정이야. 그러면은 오늘의 이 일, 오늘의 이 사건 가지고 낙심하고 실망하고 속고 포기하고 그럴 이유가 없는 거죠. 진짜 마지막 때를 알고 있어? 진짜 말세를 알고 있어? 오케이? 그게 일과에서 저는 제일 중요하게 이제 렘넌트들이 편집해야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졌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메시지를 하도록 하겠고요. 빨리 끝났죠? 삼십오 분인데 자, 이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후에는 이제 포럼으로 인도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해 주셨습니다. 사탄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말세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까지 이루고 계시는 그 일 속에 우리가 있다는 것을 오늘도 다시 확인시켜 주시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시간표가 하나님의 손에 있고 이 세상의 땅끝이, 이 시대에, 이 시, 세상의 끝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을 그 절대 주권을 오늘도 다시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를 땅끝까지 이루어가는 그 스케줄과 시간표 속에 우리가 살고 있사오니 오늘의 사건 속에서, 오늘의 일 속에서 낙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고 계신 그 일을 확인하는 전도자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에게 속지 않고 사람의 말을 뛰어넘고 세상을 뛰어넘으며 나의 학업 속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나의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복음화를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나의 학업을 찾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바르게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사진, 자, 사진이라도 한번 찍을까요? 잠깐.